오랜 세월 제국주의자들과 계급적 원수들에 의해 헤아릴 수 없는 불행과 고통을 강요당한 우리 인민의 사무친 원한과 분노가 그대로 응축돼 있는 중앙계급교양관. 천추만대를 두고 잊지 못할 원수들의 짓돌리는 만행과 죄악의 역사를 만천하에 고발하며 여기 중앙계급교양관의 자료들과 전시물들은 오늘도 이 땅의 후손들에게 절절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싸우면 산이 되고 터치면 폭풍을 몰아올 피해 결산과 복수의 의지, 계급투쟁의 철리를 뼈에 새기라고. 중앙계급교양관에 대한 참관의 길을 이어가던 우리는 일제의 천인공노할 반인륜적 성노예 범죄를 낱낱이 폭로하는 자료들이 전시된 곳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철창 속의 성노예 조각상이 우리의 눈앞에 가슴 아프게 안겨왔던 것입니다. 속옷바람으로 피눈물 범벅이 된 얼굴을 들지 못하고 흐느껴 우는 애어린 처녀들. 한없이 소중한 처녀의 순정을 무참하게 유린한 악귀 같은 원수들을 단죄하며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항구하는 처녀. 후손들이여, 원수를 갚아달라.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들의 피해 절규가 우리의 가슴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일제는 조선에 대한 식민지 통치 시기 840만여 명의 조선 사람들을 강제 연행해서 노예노동과 침략전쟁터에 내모는 범죄 행위를 감행했는데 바로 그들 가운데는 20만에 달하는 일본군 성노예들도 있었습니다. 126사갈피는 남의 나라를 침략한 군대가 살인, 강간, 강도, 약탈을 감행한 이런 예는 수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제와 같이 정부와 군부가 직접 틀어지고 여성들을 강제 연행해서 전쟁 마당터에까지 끌고 다니면서 성노예 생활을 강요하고 야수적으로 학살한 이런 군대는 세계 전쟁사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벽면에는 당시 일제가 전개해놓았던 일본군 위안소들의 일부를 보여주는 자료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침략 전쟁에 내몰려온 일제 침략군의 전투력을 유지하고 동물적 광정을 무마하며 점령지들에서의 지배체제 유지에 필요한 대책으로 일본군 성노예 제도를 조작했습니다. 외왕과 일본 정부, 군부의 직접적인 지시에 따라 일제는 이런 위안소들을 조선과 중국 등 일제 침략군이 주둔한 곳마다에 대대적으로 설치했습니다.
위안소 건물은 대부분이 가스철조망을 둘러친 천막이거나 판잣집으로서 누빈 돗자리 두 장 정도를 오솔푸게 깔아놓은 마구간과 같이 비좁은 곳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곳에 일제는 야밤에 농가를 습격해서 잡아온 여성들, 길 가던 여성들, 밭에서 일하던 여성들과 우물가에서 빨래하던 여성들을 비롯해서 20살 안팎의 처녀들은 물론이고 나어린 소녀들과 애기 어머니들, 지어는 결혼식을 앞둔 처녀들까지 연행에다가 바로 이런 곳에 가둬놓곤 했습니다.
조선 여성들에게 감행한 짐승도 낯을 붉힐 일제 침략군의 성노예 범죄 행위들은 가혹한 폭행과 잔인한 학살을 동반한 강제성의 극치 특대형 반인륜적 범죄였으니 우리는 위안소의 무리로 달려들어 순문을 기다리는 일제 침략군 놈들의 더러운 모습이 찍힌 사진 자료를 보면서 솟구치는 분노를 누를 길 없었습니다.
위안소에 끌려간 첫날부터 조선 여성들은 하루 보통 수십 명의 일제 침략군 장교들과 병사들에게 집단적인 치욕을 강요당했습니다. 바로 그때 놈들은 몸이 불편하거나 병이 있는 여성들에게도 사정없이 달려들어 갖은 치욕과 폭행을 다했습니다. 이 지요 놈들은 총폭탄이 쏟아지는 이 최선연 참호에까지 여성들을 끌고 다니면서 일본군의 수욕을 채우도록 강요하곤 했던 것입니다.
이 사진 자료들은 일본군 성노예로 끌려간 여성들의 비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놈들의 야만행위에 항거했다고 온몸을 불로 지지고 배를 가르고 온몸의 임무까지 해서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놓은 야수의 무리들. 우리는 전장에서 일제 침략군에 의해 무참히 숨진 조선인 성노예들의 참혹한 시체들을 보여주는 사진 자료들을 보면서 일제가 저지른 반인륜적인 일본군 성노예 범죄는 시효가 없는 천인공노할 범죄라는 것을 다시금 똑똑히 새겨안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날 침략전쟁에 내몰렸던 구일본군 병사들의 증언 자료들은 오늘날 일본 당국이 제 아무리 저들의 성노예 범죄를 부정하고 덮어버리려고 해도 역사의 이 범죄적 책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음을 다시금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젯날 수난자들의 피해 졸기와 함께 일제가 감행한 죄악의 대가를 반드시 받아내고야 말 복수의 결의를 더욱 굳게 다지며 참관을 이어갔습니다.